말과 기도의 무서운 위력. 천구백육십육 년 성탄절에 남편이 회개하고 돌아온 뒤부터 우리 가정은 활기와 기쁨으로 넘쳐 있었다. 이제는 숨겨야 할 일도 없었고 애타게 기다려야 할 일도 없었다. 자녀들도 한결같이 착하고 영리하여 제각기 학업에 충실했다. 맏아들 성수는 어느새 서울대학교 상과대학의 졸업반이었고 둘째 아들 성광이는 한국외국어대학에 다니고 있었다. 남편이 돌아온 이듬해 봄, 성수가 학교 졸업과 동시에 알오씨티 장교로 임관되어 군에 입대하였다. 빨리 군복무를 마치고 와야 신학도 공부하고 목사가 되어 선교사로 내보내야 했기 때문에 오히려 나의 마음이 더 바빴다. 이미 아들을 주님 앞에 바치기로 서원한 터라 나는 아들을 위한 밤기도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건강과 믿음을 잃지 않기를 기도했다. 아직도 삼팔일선에서는 공비들이 준동한다는 소식인데 악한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매월 신앙계를 꼬박꼬박 잊지 않고 보내면서 저뿐만 아니라 부하들도 함께 신앙생활하도록 편지로 당부했다. 그러던 어느 날 열 달 만에 휴가를 나온다는 편지를 받아들고 기뻐하는데 성수가 자루에다 빨래거리를 하나 가득 넣어가지고 돌아왔다. 그런데 자루를 털다 보니 내가 보낸 신앙계 열 권도 우르르 쏟아져 나왔다. 성수야, 이 신앙계를 도로 가지고 오면 어떻게 하니? 안 가져오면 뭐예요? 예, 이거 전도하려고 보냈으니 너 다 봤으면 상사에게 주던지 부하에게 주던지 전도용으로 사용해야지. 어머니가 모르는 말씀 마세요. 지금요 화천고지는 깜깜하고 물도 없는데 우리 사는 곳이 사람 사는 곳인 줄 아세요? 낮에는 토굴 속에 들어있고 밤에는 순시하는데 빨갱이들이 밤이면 왔다 갔다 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어느 틈에 신앙계를 봐요. 그러고 보니 신앙계 열 권이 모두 새 책으로 있었다. 얘야, 전기불이 없으면 낮에 해는 없냐? 그때 내 마음속에서 의분이 일어났다. 그래도 전도사의 아들이요 조목사의 처남인데 성경은 읽을 잠이 없을 것 같아 신앙 잡지라도 읽으라고 보냈는데 하나도 들치지 않고 그냥 가져오다니. 예, 너도 너무했다. 그래, 어미가 정성스럽게 보내준 것인데 읽어보지도 않았니? 나 요담 제대하고 나와서 볼게요. 소리를 꽥 지르는 것이었다.
너 그런 소리 말아라. 내 말들이 죽은 다음 예수 믿겠다는 것과 똑같구나. 예수는 현재의 예수다. 너 어디서 그런 믿음 배웠니? 이제 저 아구통이 터져야 저런 소리 안 하지. 그러자 저도 듣기에 속이 상했던지 대문을 꽝 닫고 나갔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귀대했다. 나는 그날부터 기도하기 시작했다. 주여, 그 아들 제대한 다음 예수 믿겠다고 말하는 그 아구통이 터져도 좋으니 마음을 싹 돌려서 회개시켜 주시옵소서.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라 했는데 주여, 그 아들 회개시켜서 장차 선교사로 만들어 주시옵고 성광이도 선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밤마다 여덟 시만 되면 담요 한 잔 들고 교회로 나와 나는 철회하며 기도했다. 그렇게 기도한 지 사십 일쯤 되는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저녁이었다. 밤 열 시쯤 되어 방언기도가 나오고 일선에 가보아라는 통역이 나오면서 마음이 불안한데 무엇인가 심상치가 않았다. 그날 밤새도록 아들이 무사하기를 기도하고 새벽 기도회 설교를 마친 뒤 집에 돌아왔다. 희재 할아버지, 나 어젯밤에 기도하는데 이상한 영감이 없디다. 무슨 일인데요? 화천이 얼마나 먼지는 몰라도 큰아이에게 뭔가 이상이 있는가 봐요. 자꾸 불안한데 오늘 토요일이니 당신이 면회 좀 다녀오세요. 어, 당신이 가라면 가야지요. 나는 커다란 등산 가방을 찾아다가 시장에서 찰떡을 사다 놓고 고기 통조림도 넣고 신한게도 다섯 권 넣고 오징어도 두 칙 사놓으니 한 짐이 되었다. 유도 삼 단이나 되는 건장한 영감이 끙 하고 겨우 일어나서 아들 면회를 떠났다. 그런데 다음날 주일에 아침 일부 예배를 마치고 이 부 예배를 시작하여 설교가 한참 진행 중인데 총무과로 전화가 걸려왔다.
최자절 전도사님입니까?
네,
김성수 소위하세요?
네 아들입니다.
아, 여기 육군병원인데 지난 금요일 저녁 부상을 당해서 후송되어 왔습니다. 김소희가 전화번호를 줘서 전화드리니 문병 오세요.
나는 어제 보낸 떡들을 잘 먹고 부자가 만났으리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뜻밖의 전화를 바꿔보니 가슴이 섬찟했다. 그러고 보니 엊그제 김신조 일당의 무장공비들이 청와대를 습격하기 위해 세검정을 넘어오다가 격전을 벌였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이 아닌가 생각되었다. 그러나 침착하게 헌금까지 다 마치도록 기다렸다가 주일학교 반사회에 참석하고 있는 막내 아들 성광이를 내려오라고 하였다. 어머니 지금 한창 교사회 하는데요. 아니야, 너 나하고 심방 가자. 어머니 왜 심방은 권사님들하고 가지 않고서요? 아니야, 이 심방은 너하고 나하고 아무도 몰래 비밀로 육군병원에 다녀오자. 누가 아파요?
네 형이다. 성광이와 함께 병원 응접실에 들어가니 환자가 하나도 없었다. 어젯밤부터 조금 전까지 다 죽어나갔다는 것이다. 중환자 처치실에 가보니 이십여 명이 싸매고 동이고 누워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눈만 내놓고 머리를 물동이만하게 붕대로 동여매고 있는데 침대 중간쯤에 놓인 손가락 하나가 우리를 향해 까딱까딱하고 있었다. 나는 다가가서 물었다. 내가 성수냐? 아무 대답이 없는데 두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다. 옳다, 내가 성수로구나. 그러나 너무 기가 막히니까 눈에서 눈물도 나오지 않았다. 자세히 보니 양쪽 가슴을 수술하고 그곳에 고무호스 두 가닥을 넣었고 콧구멍에도 두 가닥이 연결돼 있으며 한쪽 팔에는 링게르가 꽂혀 있었다.
김소희님은요, 턱에 입 크기만한 구멍이 났는데요. 조금 전에 엑스레이를 찍었으니 결과가 나올 거예요.
간호사가 다가오면서 말했다. 간호사 말로는 턱뼈가 다 으스러졌으므로 어깨에서 작은 뼈를 뽑아 턱에 붙이고 귀 밑뼈에 은실로 고정시켜서 오십 일간을 음식을 먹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래도 붙들지 말지 하며 붙어도 일생 말은 못하고 지낸다고 했다. 그때야 비로소 통곡이 터져 나왔다. 내가 생각 없이 기도하다가 아구통이 터지더라도 회개하고 예수 믿게 해달라고 했는데 그 말이 그대로 이루어졌구나 싶으니까 눈앞이 캄캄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옳지, 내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들었다. 얼마 후 성수의 엑스레이 검사는 턱뼈가 부서졌다고 나왔다. 저으기 실망되었으나 이상하게도 마음에 평안이 물결처럼 밀려왔다. 그때 과장의사가 오더니 다시 엑스레이 촬영을 했다. 그리고 하는 말이 턱뼈가 부러진 것은 아니고요. 어, 금만 갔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 치료하면 됩니다. 하는 것이 아닌가. 하마터면 턱뼈를 고스란히 뽑아내는 대수술을 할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크게 혼만 내놓으시고 보호해 주신 것이다. 나는 병원에서 곧장 금식기도에 들어갔고 하나님께서 급속도로 치료해 주셔서 일주일 만에 우동을 먹게 해 주셨다. 큰아들 성수의 아래 치아 열 개가 몽땅 빠졌는데도 성수는 배가 고프니까 잘 먹었다.
그 후에 들으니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밤중에 김신조 사건이 일어나 급히 철조망을 치러 가다가 차가 백 미터 언덕 아래로 구르며 그 사고가 났다는 것이었다. 다행히 뒷차가 올라올 때쯤에서 날이 훤하게 밝아오는데 보니까 언덕 아래로 찻길이 나 있어서 구해냈으나 이미 여러 사람은 현장에서 즉사하였고 남은 이도 육군병원에 오는 사이에 많이 죽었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금요일 밤에 기도하는 중에 성령께서 그런 영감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셨던 것이다. 그 위험한 순간에 어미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예수의 피로 덮어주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렸다. 바로 그 아들 성수가 지금은 선교사가 되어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순복음 개척교회를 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은혜가 진심으로 감사하다. 그러나 이때부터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말을 조심하고 좋은 말만 하기로 하나님 앞에 서원하였다.